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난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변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아침에는 시편 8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8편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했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향하여서 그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그에 대한 존중입니다. 배려입니다. 사랑입니다. 인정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같이 특별히 우리가 믿고 있는, 바로 내가 믿고 있는 전능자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분의 이름을 불러드리되 그냥 불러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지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생 여정의 목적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이유요, 목적이요, 삶의 의미인 거죠. 세상 사람들은 삶의 의미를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생각하고 마음가짐을 갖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은 또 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 높이 영광 돌리면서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이 우리를 향한 그 목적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우리를 향한 지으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그때부터 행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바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는지를 잘 고백하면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는 몹시 불행한 것이 아니라 몹시 행복한 사람, 참 행복하고 그의 삶이 윤택하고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돋보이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그 정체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쓰는 그 용어, 단어가 어떤 문맥과 어떤 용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적인 모습이 드러나죠. 그래서 말하는 그 말에 따라 바로 그 사람의 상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며 어떤 목적을 두고 살고 지금 행복한지 행복하지 않은지가 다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다윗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들판에 나가보면 들녘에 있는 꽃도 보고 나무도 보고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그곳에 있는 그 모든 산천초목을 보고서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피조 세계를 보면서 누구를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시를 쓰는 음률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시인들은 어떤 목적과 대상물을 보고서 그것에 플러스 알파 아름다운 향연의 모습을 글로써 드러냅니다. 시기를 쓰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읽습니다. 시낭독을 합니다. 그것을 마음속에 고백하고 또 입술로 읊조립니다. 노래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표현이 각양각색입니다만 한 가지로 일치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표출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출신이 바로 이새 가정에서 아브라함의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 영광을 돌리며 믿음으로 나갔던 사람인데 그가 행했던 특징적인 것이 있다면 그는 음악가였습니다. 늘 수금을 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기뻐했습니다. 또 그는 양을 쳤던 목동 목자였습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에서는 목자의 심정이 어떤 것인가를 잘 알았습니다. 그가 어려서부터 양을 치면서 목자의 심정이 무엇인가를 알았어요. 양떼를 어떻게 해야 지키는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양을 칠 때 막대기를 가지고서 또 지팡이를 소지하고서 양을 치게 되죠. 자, 지팡이라고 하는 것은 인도의 수단, 구조의 수단입니다. 막대기라고 하는 것은 좌로 우로 치면서 바로 자신의 양떼를 잘 관리하고 이끌어가며 또 더 나아가서 위급한 상황이 되면 바로 양떼를 해치려고 하는 맹수떼들을 쫓아내는데도 활용합니다. 아주 적절하게 쓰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다윗은 양을 치면서 아주 철저하게 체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 자신들의 목자라는 사실을, 그것도 그냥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었죠. 자, 1절 보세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우리가 후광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 원중심에 빛이 발산을 하면 빛이 비치는 방향과 그 반대편에 보면 그림자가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빛이 비치는 그 방향 쪽은 얼마나 밝은지 몰라요. 그리고는 약간의 그림자, 사물에 의해서 그림자가 생기는 쪽에는 이 빛의 강도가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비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비춰오는데 참 황홀해요. 감격스럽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하늘 높고 높은 창공을 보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고 계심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2절에 보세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자, 주님을 대적하고 주님을 향해서 항거하고 불순종하는 세상 세력들, 사탄, 악한 귀신의 역사들, 또 세속 중심으로 나아가는 위정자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모든 불순종하는 자들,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감찰해 보시면서 중요한 것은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자들이 찬양하지 않고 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따라야 될 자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의 말씀에도 나타납니다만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미련하고 우둔하다고 생각하는 자를 들어 쓰셔서 오히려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게 하고 부끄럽고 수치심을 느끼게 하시겠다고 했죠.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찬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찬양할 만한 자들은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주의 말씀을 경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이 있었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 호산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호산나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당신이 구원자요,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우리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주님 당신 없이는 우리의 삶에 의미가 없다고 고백한 것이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자신들의 겉옷을 펴서 깔고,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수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외출했을 때는 하우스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집이에요. 그냥 길거리에서나 나무 밑에서 그거 덮고 자면은 거기가 안방이 되고 안식처가 되는 것입니다. 겉옷은 팔레스타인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흙먼지가 날리면 머리에서부터 몸을 감싸기도 하고, 여러분 저녁에 냉기가 싹 오면은 여러분 우리가 냉한 바람을 많이 쐬면 몸에 이상이 오죠. 감기가 오는 겁니다. 또 컨디션이 뚝 떨어집니다. 저체온증이 옵니다. 그러면요 온몸이 컨디션이 떨어져 가지고 알 수 없는 병이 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36.5도라고 그러나요? 우리의 신체의 그 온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거기서 조금만 상승해도 여러분 몸에 변화가 찾아와 가지고 몸이 오싹하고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추위에 벌벌벌 떨거나 또 열이 많이 발산하면은 온몸이 불덩이가 돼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 몸의 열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체온 관리가 안 되면 죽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신체가 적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참 약하디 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한 우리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죠. 오늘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셨어요. 여러분 호산나 호산나 하며 주님을 찬양했던 무리들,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소외된 사람이 많았습니다. 힘께나 쓰고 돈께나 있으며 권세나 조금 있고 명예 있는 사람들, 세상의 저명 인사들 거의 주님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군거리고 주님을 향하여 힐난하고 조롱했죠.
아이고, 어떻게 저 새끼 나귀를 타고 오나. 참 볼거리 있다, 웃음거리 있다. 사람들이 박장대소하고 예수님을 비웃었을 겁니다. 어떻게 나귀도 그냥 나귀가 아니고 새끼 나귀를 타고 저렇게 어정쩌정하게 예루살렘 성문을 들어오나. 또 환영하는 무리들은 뭐야. 참 참 볼거리, 웃음거리. 이야, 오늘 구경 났네 하고 사람들이 비웃었던 거 아닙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사람들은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여정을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들은 찬양하며 살아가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존귀 여겨드리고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 뜻대로 순종하고 그분 말씀이라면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무엇을 내게 허락하셨든지 귀하게 여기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죠. 그래서 심지어 어린아이들이 찬송하고 주님 앞에 경배하는 것을 금하면, 야, 저들이 찬양하는 것을 만류하면 돌들도 소리를 지르면서 나를 찬양할 것이다. 여러분, 정말 진정으로 찬양해야 될 자들이 찬양하지 못하게 되자 주님께서 강력하게 꾸짖으셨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양하면서 사는 것은 행복 중에 최고의 행복입니다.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증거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서 영광 돌리는 존재라는 의미 부여가 거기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절 보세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주님의 손가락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그분의 능력이 대단한지 세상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다는 것을 다윗이 고백했죠. 이미 여러분, 다윗 시대에 창조적인 하나님의 섭리, 창조론을 고백하고 영광 돌렸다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니까 궁창이 있고 별이 있어요. 해가 있고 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세계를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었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대요.
여러분, 욥기서에 보면 핵심적인 포인트가 하나님이 복도 주셨고 화도 주셨도다. 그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때는 좋은 것은 받아들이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못마땅하고 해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우리 인생들은 여러분 변덕스럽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은 약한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자, 4절에 보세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여러분, 인생 예찬론인가요? 참 사람을 보니까 귀하고 복되다 이런 의미죠. 우상 숭배하듯이 추켜 세워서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는 뜻이 아니라 나 자신을 생각해 보니까 참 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자부심이라고 하고 자긍심이라고 합니다. 나의 존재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어떤 재벌가 기업의 회장이요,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기준은 자기 존재 가치를 얼마로 평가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나 우리 자신들을 보면서 내 가치가 얼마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가치를 어떻게 말씀했죠? 천하를 주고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한 생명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 예수님이 우리 가치를 그렇게 두셨죠. 여러분, 그래서 자기 가치를 두는 만큼 행복한 거예요. 승리하는 것입니다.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불행한 사람들의 거의 다 태반은 자기 가치를 계속 떨어뜨려. 아유, 나 같은 것이 뭐 살아서 뭐해. 내 인생은 끝났어. 참 세상에 보니까 내가 가장 불행하고 참 못난 것, 참 그렇게 못난 것도 없지. 자기를 계속 비하시키고 추락시키고 그리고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인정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 마음속에 불행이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은 자기 자신을 높이 높이 평가했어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셔가지고 세상 모든 피조물을 만드셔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네. 하나님 내게 모든 것을 주시고 관리하라고 주셨는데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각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행동을 하든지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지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거룩함을 담게 하시고 정말 귀한 자로 하나님께서 지어주셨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우주 공간 세계를 보면 너무 신비로워요. 우리 지구에서 저 태양까지 무궁화 열차로 가려면 약 300-400년이 걸린대요. 참 엄청난 기간이죠. 300-400년 동안 계속 기차를 타고 가야 도달하는 거리랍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광활한지 누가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시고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마음껏 누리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6절 말씀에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라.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떤 사람들은요, 사람을 짐승하고 비슷하게 취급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짐승에게는 영혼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만물을 다스리도록 주권적인 권한을 주시고 복을 더하여 주셨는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관리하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이 우리 신체를 구성해 주신 것을 보면 너무 신비롭잖아요. 그래서 의학자들이 인체의 신비다. 여러분, 우리 신체 전부를 연구하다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주 만물을 연구하던 과학자들이 그 깊고 넓고 먼 세계를 보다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됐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다윗은 시편 8편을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송축하고 그분 앞에 경배했는데 그렇게 사니까 행복했어요. 여러분, 물질이 행복의 기준이 아닙니다. 명예나 권세도 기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했나요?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도 마른 떡 한 조각만 두고 화목하는 것이 정말 복된 가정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내게 주신 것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도 찬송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지고 기뻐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축복하고, 어떤 사람은요 늘 저주하면서 참 여러분 불행하는 거죠. 늘 입만 열면 남 얘기, 입만 열면 이웃 흉보기, 입만 열면 하나님 영광 가리기, 입만 열면 자기가 영광 취하기.
여러분, 그런 인생은 한평생 불행하죠. 고통스럽죠. 행복이 없죠. 그러나 오늘 다윗은 입만 열면 찬양하고 상대를 배려하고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또 무수한 인생들을 축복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그런 복된 삶이 되셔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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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여. 하나님의 셀란니올라 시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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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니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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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할랄리라 와샤마 할랄리라 월레 샬라 월레 시셰레레레레레레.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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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나나나나라와 시셰레레레레레. 성령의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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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여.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오 주여레 셀란니올라 할랄리라 원리 시시레레 바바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레 셀란니올라 시니와 할랄리라 원리 시시레레 바바바바. 오 주여레 셀레나나나라와 시시레레레레레. 아버지여 하나님의 셀레나나나라와 시시레레레레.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레 셀렌니올라 할랄리라 와샤마마 할랄리라 와시시레레 바바바바마마 할랄리라 와샤마마 랄리올라 홀리 시시레레레레레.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셰셰나나나나나라 시시레레레레레 바바바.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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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오 주여레 셀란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 아버지여 아버지여 셀란나나나라와 시시레레레레레레레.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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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오 주여레살라 시셰레레 와빠마 할랄리라 와샬라 니왈라 홀레 시셰레레 와빠마마 할랄리라 와샤말라 히칼라 니왈라 홀레 시셰레레레레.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사사살라 니왈라 할랄리라 와시셰레레레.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옵소서.